일단 여기서 뭐 먹을 거 찾아서 먹어야 돼요.
우피치 미술관은 세계 3대 미술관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볼거리가 되게 많았어요. 미술관 내부에는 이렇게 큰 복도가 있는데 복도를 지나서 이제 각 방마다 작품들이 있는 형식이에요. 이렇게 복도에는 좌우측으로 조각품들을 볼 수 있고 천장에 있는 강렬한 색감의 그림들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사실적이고 섬세하게 묘사된 그런 그림들을 좋아하는데요. 그 유명한 비너스의 탄생이라든지 이 카라바조의 메두사의 머리라든지 이런 유명한 작품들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네? 맞다, 맞다, 맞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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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utfit of the day.
Ah, nein. Oh. Gestern war besser.
시장에서 샀던 양말, 오래된 바지, <laughs> 30년 된 몸, 와이프의 티셔츠,
30년 된 몸. <laughs> 티셔츠.
그리고
선크림 안 바른 얼굴.
네, 학생이었을 때 샀던 가방, <laughs> 집에서 자른 머리.
<laughs> 샀던 자른 머리. Hier? Ja, richtig, oder? 아, 벌써 다 온 거야? 아닌데?
이제 어지럽네.
Zuccari. Zuccari was a painter of late that there was Brunelleschi had programmed to put something like in the baptistry.
아, 시원해. 이걸 보려고 그 많은 계단을. 덜덜덜.
그래도 다들 올라오셔가지고 사진 다 찍고.
무서워.
진짜.
와, 하늘도 진짜 파랗고. 여기 계단이 450개 정도 되는데 생각보다는 여기 사람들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올라가기도 괜찮고.
단테가 그의 첫사랑을 처음 마주했다는 베키오 다리. 이탈리아어로 vecchio라는 단어 의미가 오래된이라는 뜻이래요.
The sun will rise again for a new day. Breakfast with eggs, it's in.
이름처럼 고풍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다리였는데 다리 위에 줄지어 있는 보석상들과 어우러져서 여기는 정말 유럽스럽다 그런 느낌이 절로 났어요.
We're just passing through. Eternal or celestial, we made a pretty little Of it all. It's crazy, I know. We love it so. Oh, before you go, behold, can you feel the fire, baby? This is more than what we asked for.
짠. 짠. Yes. 오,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데? 레몬, 응, 그래서 bekannter. Ciao.